다리 걸고, 그렇지. 올라가는 것까지. 그렇지. 김인이 해봐. 그 다음 다시 준혁아 다시 일어나. 자, 가서 하고 올라가는 것까지. 오케이. 밀어. 엉덩이 들고 일어나서 밀어. 계속 밀어봐 한번. 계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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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속. 일어나서 일어나서 밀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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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어. 시작. 엉덩이 들면서 밀어. 엉덩이 들면서 일어나 일어나서 밀어. 오케이. 두 다리 잡고. 그렇지 그렇지. 정답. 일어서. 질질 끌지 말고 엉덩이 일어나서 밀어야지. 일어나서. 그렇지. 잡아당기면서 밀어봐. 자, 오늘 또 형석이 끝까지 도전해. 자, 셋, 고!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이거 성민이 반칙. 성민이 반칙이야.
아니, 반칙 아니야.
고! 소리 그만. 오케이. 고! 집중. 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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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손 들어. 손 걸어가듯이 흔드는 거야. 집중. 다음 사람 출발. 손. 집중. 마음속으로 생각하라고 했어요. 그렇지. 손 안 들고, 형사가 손. 손 흔들어. 소리 손 흔들어. 오른발. 그렇지. 왼발. 손 왼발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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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준혁아 손 흔들자. 손. 손. 상하체가 같이 협응 능력이야. 그냥 움직이는 게 아니야. 그렇지. 생각해야 돼. 집중해야 돼. 끝까지 집중하십시오. 승미 출발. 손. 승미야 손. 걸어가듯이. 걸어가듯이 자연스럽게 옆으로 가. 살짝 일어서는 건 괜찮아. 백 잡아. 시트벨트 먼저야. 옆으로 돌아가. 옆으로 돌아가.
골반 밀어, 골반. 얼굴 밀지 않도록 조심하고, 얼굴 때리지 않도록 조심하고. 살짝 일어서는 건 괜찮아. 살짝 일어서는 건 괜찮아요. 막 일어서 도망가지 말라는 거야. 마주 보려고 해. 준혁이 마주 보려고 해.
야, 간지러워.
하나, 둘, 셋.
아, 경민이 손 아파서 안 한대요.
고개를 아래로 내려가, 더 아래로 내려가. 더 아래로 내려가, 털어. 자꾸 깔리면 안 돼. 허리를 세우고 일어나려고 해야지. 허리 감아야지. 허리 감아야지. 목에다 기술 걸 수 있어. 계속 잡아당겨야 돼. 계속. 그럼 탭 나온다. 탭 그만. 머리 이렇게 하나 부딪히니까 조심하세요. 확실하게 제 앞을 봐서 close guard 잡아. Close guard 잡고 쭉 잡아당기면서 armbar를 해야 돼. 그렇지. 팔 잡아당기면서 김인이 옆으로 통과하려고 해. 통과해서 엉덩이 힘이 졌어요. 엉덩이로 밀어봐봐. 쭉 밀어 올려봐봐. 밀어도 그리고 계속 밀면 트라이앵글도 있고 armbar도 있고 트라이앵글도 있고. 팔 뺏겨서 그래. 트라이앵글 다리로. 김인은 넘어뜨리고 올라타는 거 그것만 신경 써. 딱 옆으로 돌아가지고 배 위로 올라가. 김이 목을 뺄 수 있으면 목을 뜯고 계속 밀어. 다리 밀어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오, 김민희가 잘 했고 준혁이가 지금 잘 빠져나왔어. 오, 엉덩이 새우 빼기 하면서 빠져나와. 새우 빼기 엉덩이 쭉쭉 빼. 준혁이 손 빼. 또 올라온다. 형 또 올라온다. 무릎으로 막아. 무릎으로 막아. 잘하고 있어. 너무 잘하고 있어. 그렇지. 김민희도 잘 올라가고 있어. 또 빼. 새우 빼기 해. 그렇지. 야, 완전 타이밍. 그렇지. 계속 엉덩이 펴. 엉덩이 쭉 펴. 팔 잡아당기면서 쭉 펴. 쭉 펴. 너무 좋았어. 세팅 너무 좋았어. 계속 올라가. 그래서 다시 armbar 할 수 있어. 다시 armbar 할 수 있어. 계속 팔 잡아당겨. 발로 밀면서. 그렇지. 다시 세팅해. 너무 좋았어. 시도 너무 좋았어. 그리고 형석이 너무 잘 막았어. 어? 막 주먹 빨리 하면 때릴 수 있으니까 조심해주세요. 자, 30초. 옆 돌려서 밀고 올라가도 돼. 그렇지.